야, 이거 크리스마스 성탄절 아침인데 차가 <laughs> 거의 없어. 원래 엄청 막히는 고속도로가 같은데.
401번?
야, 몇 차선이지? 1, 2, 3, 4, 5, 6, 6이네, 6. 자, 여기가 바로 Pacific Mall인데 북미에서 제일 큰 아시아 마트라고 합니다. 마트 몰이라고 하는데 아시아, 그러니까 중국 몰. 북미에서 제일 크다는데 뭐 규모가 엄청나요, 여기. 크리스마스는 문 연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왔고 다시 규모를 보면 뭐 규모가 엄청나네. 야, 진짜 크다. 여기 무슨 군사 기지 같다. 머리 잘 넣어. 야, 여기 약간 동대문 밀리오레 두타 이런데 느낌 나지 않아?
하나에 1달러.
귀한
It's like a metal one, not the leather one. It's like a metal, like not leather.
여기 K-팝 하는 가게가 C75라 그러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K-팝 가게 맞지? 나하고 똑같이 생겼네. 야, 이게 다 남자애들만 있냐? 한번 들어가 볼까? 한번 들어가서 보자.
你就能讲到这个，我跟你
야, 적응이 안 돼. 가위바위보 있네.
잠깐만. 이거 유지야? 좀 기분이 나빠.
야광 아니야, 야광? 야씨 뭐냐, 4840 나누기 16. 씨. 이런 걸 왜 적어? 4840 나누기 16. 이게
그 토끼도 귀엽네.
귀엽게 생겼다, 이거.
얘는 뭐야? 내 다리 걱정.
이것도 가습기야? 아, 가습기? 아, 가습기?
아, 여기.
아, 여기 푸드코트네.
음.
아, 아까 그 중국 마트는 이제 떠났고, 여기가 감자탕인데 순댓국 이런 게 유명하다 그러더라고. 저는 일단 요거 A13이 뭐지? 이게 막창 순대 이런 거 맛있다 그러던데. Family combo도 있네. 하지만 난 안 먹고 콤보 메뉴 막 있네. 여기 토론토 마컴에 있는 곳인데 맛집이랍니다. 야, 막창 순댓국, 얼큰 순댓국, 순대만 순댓국. 난 여기서 하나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야, 불막창구이, 소금 막창구이.
나라는 요거 괜찮지?
야, 거의 뭐 정신을 못 차리겠네.
돈까스?
뭘 먹어야 되나?
돈까스.
야, 감자탕 푸짐하네.
우와, 엄마 그거 뼈야.
엄마가
해초까지는.
잠깐 놔둬봐.
야, 이거 하나 두 개네. 완전 왕돈가스네.
이거 엄마 여기다 놓고 요거를 잘라줄게.
어쩐지 이름이 왕.
야, 굉장히 푸짐한데? 이런 거 있고, 이게 막창 순대.
나라야, 엄마가 이거 너무 작게는 못 자르니까 이렇게 하면 네가 앙 물어서 먹을 수 있어?
야, 굉장히 푸짐하다.
순대 지금 쪄서 많이 뜨겁습니다.
예, 여기다 요 순대집. 그리고 여기 소스 찍어 먹는 데 있고, 일반 순대, 막창 순대. 일반 순대, 일반 순대. 음! 야, 이거 맛집이야. 새우젓을 좀 올려가지고. 진짜 이거 맛집이다, 맛집. 여기 약간 고추장 소스를 이렇게 발라가지고 부추를 좀 올려서 부추를 올리고 마늘.
응, 맛있어.
마늘 올려서 먹으면 맛있어. 아침 7시에 일어났고요. 이렇게 조식이 포함돼 있어서 조식을 먹으러 출발! 아침밥 먹으러 왔어.
잠깐만.
와, 치즈가 듬뿍듬뿍 들어갔네. 이거 콩 맛있어 생각보다.
소세지 먹을래?
소세지는 하나만 먹자. 나도 주스 하나 먹어야지.
있는가? 아, 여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뭐야?
아, 보인다.
아, 그러네.
공장에서,
사이에 있네.
아, 여기로 떨어지는 거구나. 떨린다, 떨린다.
응.
커피, 오렌지 주스, 제가 먹는 아침. 딸 먹는 거는 팬케이크에 메이플 시럽, 오렌지 주스. 거의 쌈에다 쌈장 올리는 것 같은데? 또 찍어! 야, 너 Canadian 맞다. 이렇게 메이플 시럽을 좋아하다니. 자른 다음에 <laughs> 숟가락으로 메이플 시럽을 뻗어서 밥에 적어서.
만두 한 입이야?
<coughs> 맛이 어떠십니까?
맛있어?
좋습니다.
한인 마트, 토론토에서 제일 큰 한인 마트. 여기. 야, 여기 완전 한국 마트인데?
한국마트잖아.
아, 한국에 있는 마트랑 똑같다고. 진짜 크다, 와. 제주 감귤, 소다리, 샤브샤브 고기 있네. 여기 다 샤브샤브 고기인데? 야, 고기가 한국식으로 잘라진 게 많네. 야, 나 이거 벌집 삼겹살 먹어보고 싶다. 야, 이런 거.
파운드당
꽃갈비살 36불.
마세요.
꽃갈비살. 이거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
Thank you for shopping at Galleria Supermarket.
아, 야, 이거다.
From December 13th to December
갈비. 야, 늑간살이 뭐야? 소고기 늑간살이 뭐야? 보면, 찜용 갈비 요거 24달러짜리, 요거 찜용 갈비 38달러짜리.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여기는 벌집 삼겹살. 이건 뭐야?
이거 어디고 부산에서
우삼겹. 그 다음에 이거는 목살 불고기, LA 갈비. 되지 봐. 생물 아구, 자반 민어, 가루치, 고등치. 아, 명란젓 파네, 명란젓. 골뱅스. 아, 이거 저 squid다. 쭈꾸미 같은 거네. 야, 이거 광어에 먹을 수 있어. 이거, 아, 바로 해쳐주네.
얘를 먹을 수 있어.
나라, 니 좋아하는 거 있다. 니 좋아하는 거 있다. 머리. 아, 여기 김밥도 있네.
아, 김밥 재료도 파네, 이렇게. 두 줄 김밥. 이게 더 싸, 이게 더 싼, 가격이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난 이거 살래.
동태전, 고등어조림, 갤러리아 떡볶이, 두부조림, 오므라이스, 치킨 돈부리부리, 호두 10개는 뭐야? 감자탕, 오지된장국, 육개장, 치킨무, 고구마, 찰옥수수. 아, 여기 맘스치킨 또 이렇게 썼구나. 밥 친구. 여기 이제 밑반찬 가게인데 저는 지금 게장이나 파김치 이런 걸 찾고 있거든요. 아, 게장이나 파김치가 없네. 도라지 무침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얼마냐 가격이? 가격이 없어. 저는. 3개, 아, 3개에 15달러 되는구나. 이거 원래 10불 99인데 2불 97이라고 세일하잖아. 배홍동 쫄쫄면 3개에 매운맛 멀더. 이거 난 하나 들어, 하나 들어, 하나. 세일한다. 엄마한테 엄청 세일한다 이거. 응? 신라면 볶음면. 오케이, 이거 한번 먹어보자. 아, 여기, 야, 붕어빵 파네. 이런 거 파네. 기프트 같은 거. 야, 강원도 과자 비빔밥. 아, 야, 이거 진짜 좋다. 69불이네. 반찬 종류 많네, 여기. 이것도, 아, 이거 삼겹살이. 아, 요거, 이런 돌멩이 솥 굉장히 탐나는데? 야, 이거 하나 사야겠는데? 여기다 고기 구워 먹어도 되겠지? 대형식기 전골 돌솥. 아, 그래도 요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좋아 보이네. 오늘 아침 일찍 와가지고 뭐가 꽉 차진 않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조그맣게 푸드코트가 있네. 황간의 호떡 떡볶이, 여기 약국 있고, 아, 부동산. 아, 부동산, 봅시다. 토론토 19억짜리 집이네. 15. 엄청난다. 19억짜리. 이 집은, 우와, 이 집 27억. 이 집 14억이야, 얼마? 야, 이 집이 10억. 뭐 파나? 짜장면, 짬뽕, 과짜장, 우동, 삼선, 쫄쫄 이런 거 팔고. 아, 나 부대찌개 좋아하는데. 아, 이건 돈가스 팔고. 자, 여기가 또 토론토의 유명한 또 맛집이라 그래서, 야, 문 11시 반부터인데? 자, 몬트리올 가는 길이고, 여기 생크림이 든 소보루빵.
겁나 맛있네요. 이게 제일 맛있어, 이 치킨 너겟이? 아빠 있을 때?
제일 맛있어.
아빠 한 입 먹어도 돼? 야, 이 찰옥수수는 진짜 구하기 힘든데. 맛있다. 맛있다.